접근금지 이제 컴백 Premiere Showcase를 하러 이렇게 CJ에 <laughs> 왔는데요. 팬분들한테 뭔가 이렇게 크게 또 신곡을 발표하는 건 또 처음이라서 그래서 굉장히 떨리고 아마 유니버스 분들도 많이 기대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스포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좋아요. <laughs> 뭔가 많은 분들에게 스포하는 기분이라서.
아, 맞아.
접근금지 최고다. 접근금지야.
접근 금지야 약간 요런 게 장난 금지야 이렇게 바꿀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좀 그렇게 많은 분들이 좀 편하게 따라 부르실 수 있는 노래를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했고, 접근 금지야 이렇게 해가지고.
접,
접근금지 들어보셨어요?
근,
근데 진짜 좋지 않아요?
금,
금요일날, 토요일날, 일요일날, 월요일날, 화요일날, 수요일날, 목요일날도 생각나지 않아요?
지.
지금 들어보세요! 얼마나 좋은데요?
진짜 3개월 만에 이렇게 만났는데 컴백쇼 아침부터 저녁까지 함께 해줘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이제 이걸 시작으로 그 접근 금지 서머가 잘 되길 바라고 유니버스 덕분에 힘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뭔가 여름을 맞아서 되게 즐겁고 재밌는 무대들을 많이 준비를 해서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 또 인생의 즐거운 추억을 하나 더 만드는 것 같아서 끝까지 재밌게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항상 칼 갈고 나왔지만 이번에도 되게 여러 생각을 많이 거쳐서 나왔어요. 그래서 재밌게 활동할 거고요. 우리 유니버스도 그리고 유니버스가 아닌 다른 음악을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들도 저희 음악을 사랑해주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이 기운 받아가지고 이번 활동에 첫 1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아직도 안 눌렀다곤?
좋아요. 눌러주라고!
눌러주라고.
펜.
Fantastic 펜타곤. 우리는 펜타곤.
누르라고.